오늘은 나훔 선지자를 만납니다. 미가도 그렇지만 나훔 선지자도 별로 잘 몰라요, 우리가. 그렇죠? 한 번이나 들어봤을까? 근데 이 나훔 선지자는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을 한 선지자는 아니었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수르의 수도가 어디죠? 네, 니느웨, 네, 니느웨이죠. 외국 수도까지 우리가 다 알아야 되니 참 주여. <laughs> 니느웨 수도입니다. 니느웨 그러면 누가 생각나죠? 요나 생각나죠. 요나가 가서 그냥 40일 후에 이 성이 망하리다 이렇게, 그것도 사흘길을 다녀야 다 다다를 수 있는 큰 성읍에 가서 하루만 가서 강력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당신들의 악행을 보았습니다. 이제 그 악행이 하나님께 상달이 되었고 하나님이 그 죄값을 물으실 것입니다. 이게 설명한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아버지십니다. 이런 얘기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꼴랑 그냥 40일 후에 이 성이 망하리다, 무너지리다 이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입을 열어서 말한 것만으로도 그 성의 왕으로부터 기르는 짐승까지 양과 소에게 금식하고 옷을 찢고 베를 입고 재를 쓰고 부르짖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의 심판을 넘어가게 해주셨어요. 요나가 자기의 열심으로 최선으로 그 구원을 이룬 것이 아닙니다. 순종하지 않았던, 불순종했던, 하나님 앞에 충성하지 않았던, 성실하지 않았던, 불충성하고 불성실했던, 심지어는 왜 하나님 그들을 다 살려줍니까? 그들을 다 살려주는 건 맞지 않죠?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역정을 내고, 이들이 그래도 하나님이 망하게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망하는 거 구경하려고 40일 이후에 언덕에 올라가서 구경하고 있었던 그런 요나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구원하십니다. 구원하세요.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완벽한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빈틈없는 사람을 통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찌 보면 저 사람이 어떻게 쓰임받을까 싶은 사람도 하나님이 쓰시면 쓰임받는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그렇게 니느웨가 구원을 받죠. 앗수르가 그 제국을 이어갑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나훔은 그렇게 된 이후에 100년이 지난 이야기예요. 100년이 지나자 그렇게 회개했던 것은 온데간데 없이 다시 하나님 앞에 폐역, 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훔을 다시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회복을 얘기하시지 않고 너희들이 이제 끝이야. 너희들이 이제 망할 거야 라고 선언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역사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도 하나님의 때가 있고 그 때에 하나님께서 계속 기회를 주시지만 그 때가 마지막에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계속 은혜를 주시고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무슨 바지 저고리처럼 그냥 아, 하나님 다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뭐, 네, 괜찮아 괜찮아. 아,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데 뭐, 아, 그냥 그냥 해. 몰라 몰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눈높이로 우리 손아귀에 쥐고 있는 것처럼 쪼물락쪼물락 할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으로 용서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그 하나님을 내 손아귀에 놓고 쪼물락쪼물락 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 하나님은 용서하신다고. 그리고 계속 죄를 밥 먹듯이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앗수르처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시지만 돌이키지 않고 계속 그 길을 가면 결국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그때에 돌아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자리에 멈춰서야 돼요. 오늘 나훔서는 그 나훔의 이름부터 특별합니다. 그 이름의 뜻이요, 위로라는 뜻이에요. 위로.
위로. 뭐라고요? 나훔이란 뜻은 위로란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앗수르에게 계속해서 고통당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우리가 일본을 만난 거랑 똑같아요. 계속 일본이 부국하면 우리는 계속 고통당하는 거예요. 근데 일본이 어떻게 됐어요? 패망하잖아요. 패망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광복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광복이 찾아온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이 더 이상 그것을 하지 못하도록 일본을 망하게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방식으로 앗수르를 망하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시는데 그 사랑으로 앗수르에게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때로는 그 앗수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하시려고 막대기로도 사용하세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앗수르에게도 계속 또 기회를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아 주시기 위해서, 돌보시기 위해서 결국 앗수르를 어떻게 하세요? 망하게 하는 거예요. 앗수르는 그냥 쉽게 망할 나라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500년이나 이어진 나라거든요. 500년이나 이어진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니까 그들이 망한 거예요. 그들이 성을 높이 쌓고 이제 3장에 가서 보시면 그들이 파괴하는 성, 포악이 가득하며 거짓이 가득하고 탈취가 떠나지 아니하는도다. 이제 이런 말씀이 나와요. 화 있을진저 피의 성이여. 그들이 그 성을 높이 쌓았어요. 아주 견고한 성을 쌓았어요. 여리고성 같은 성을 쌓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성을 어떻게 무너뜨리셨냐 하면 그 티그리스강, 그들이 가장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던, 가장 의지하고 있었던, 우리가 망하더라도 저 티그리스 강에서 계속해서 그 기름진 땅에서 먹을 것을 얻을 수 있고 그 자원을 얻을 수 있고 거기서 무역을 하면 우리는 일어날 수 있어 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던 그 티그리스 강을 막아가지고 메대하고 바벨론이 나중에 이제 메대하고 바벨론이 연합군이 되어가지고 이 앗수르를 공격해 왔을 때 그 뚝을 쌓아가지고 그 뚝을 무너뜨려서 우리나라 살수 대접하는 것처럼 그 성을 물에 잠겨버리게 만듭니다. 그게 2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6절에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역사적으로도 그 뚝을 막아가지고 물을 살수대첩처럼 흘러내려가게 해가지고 그 물에 그 성이 잠겨버려요. 그래서 멸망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저 여리고성 같은 저 앗수르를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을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을 통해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일이요, 이미 100년 전에, 그들이 망하기 전 100년 전에 선포되고 있는 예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를 주관해 가십니다. 역사의 수레바퀴는 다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내 방법으로 하면 거기서 부작용이 생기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그 엉뚱한 방향으로 간 것만큼 내가 뭐 하는 거예요? 수고하는 거예요. 내가 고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자아로 기도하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한 끼를 금식하고 한 시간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왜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실까? 우린 이런 생각이 골몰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뭘 시작합니까? 갑자기 수요 예배 때 얼굴이 보여요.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갑자기 주일날 얼굴이 보여요. <laughs> 근데 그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럼 갑자기 어떻게 돼요? 새벽 기도 때 얼굴이 보여요. <laughs> 새벽 기도 때 얼굴이 보이는데 아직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기도원으로 올라가요. <laughs> 기도원으로 올라가는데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금식을 시작해요. 금식을 했는데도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왜 이 문제가 계속 이어질까요? 우리가 인내하고 해산의 고통을 하는 것처럼 시간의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붙잡고 있어야 되는 일과 내 방식으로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과는 방향이 같아 보여요. 그렇죠? 그런데요, 내 방식을 가지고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내 뜻을 쫓아서 하는 기도는요, 하나님 응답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자꾸 내 방법을 동원해서 그래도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면 더 잘 들어주시겠지. 기도원에 올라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겠지. 금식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 마음이 좀 노골노골해지시겠지. 그 기도는 응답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을 내 앞에 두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금 응답이 없다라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실망하지 마십시오. 판단하지 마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때 그 기도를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내 기도가 생명을 살리는 기도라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내 기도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이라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모여서 뭘 하고 있는 것입니까? 내 기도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인가? 내 기도가 생명을 살리는 기도인가? 내 기도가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기도인가? 내 기도가 빛을 발하는 기도인가를 점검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들어주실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 그럼 하나님, 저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만을 위해서 저를 부르셨으면. 난 자유도 없어요? 난 내 마음대로도 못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가장 내 뜻대로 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할 때 하나님께서 나머지는 덤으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느라고 아둥바둥하면서 쉬지도 못하면서 밤새도록 일하는 사람과 하나님께 맡겼더니 이게 될까 싶은데 하나님이 그 일을 되게 하시고 그 보너스를 받아서 시간도 허락하시고 물질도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풍성한 내 마음에 뭐를 주셔요? 안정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전에는 이거 없으면 큰일 날 줄 알고 그냥 노심초사 거기에 매달리고 붙잡고 있었는데 그것을 이거 놓으면 죽을 것만 같았는데 아 이거 죽기 싫은데 어떻게 하면 좋지 하는데 그것을 주님 앞에 놔버리는 거죠. 그러면 주님께서 안 될 것 같은데 그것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 되게 하는 자리에서 나머지의 것들을 우리에게 덤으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는 물질을 좀 많이 가지고 시간을 좀 넉넉하게 사용하면 좋겠다. 아유, 나 정신없이 그냥 빠듯하게 하루하루를 살아왔잖아. 이제는 좀 쉬고 싶어. 근데 여러분, 시간이 지난다고 쉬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풍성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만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욕심을 쫓아서 조금만 더, 이것만 더 이러고 살아가잖아요. 결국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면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나머지 모든 것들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훔서는 뭐 이렇다 저렇다 이 내용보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 문제, 그 앗수르, 내가 어떻게 군대를 일으키고 훈련을 시키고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게 할까? 이게 아니고요. 그냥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 것을 내가 제대로 알게 되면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내가 이렇게 싸우고 저렇게 수단을 동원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이 가서 싸운 게 아니에요. 메대와 바벨론이 일어나서 그 앗수르와 싸워서 그 앗수르가 멸망당하고 그 덕을 누가 봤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면 순종하는 자리에 우리 아무것도 안 해도 되나 싶은 그 자리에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나훔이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2절부터 쭉 보시면 질투하시고 보복하시고 진노하시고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리고 쭉 선하시고 환난 날의 산성이시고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는 분이시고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이 그 선포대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나훔서의 말씀을 볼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신 것을 내 안에 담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선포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일을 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요단강에 그 발을 디디라고 얘기하세요. 그 발을 디디라고 얘기하세요. 상황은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믿음으로 그 걸음을 옮기라고도 얘기하세요. 어떨 때는 그냥 가만히 서서 여호와의 구원을 오늘날 너희에게 베푸는 구원을 바라보라라고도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홍해를 건널 때는 너희가 그 자리에 가만히 서서 오늘날 너희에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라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다 해놓으시고 그 길을 가게 하시죠. 때로는 요단강을 건널 때는 어떻게 해요? 요단강 물이 여전히 넘치고 있었어요. 물이 가득 만수이었어요. 어느 때보다 지나가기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강 물에 발을 디디자 그 강물이 멈추어 서고 그 강물이 길을 만들어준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늘 동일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일하니까 그런 줄 알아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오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방법으로 접근하면 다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아, 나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아, 나 옛날부터 국어가 약해서요. 국어 실력으로 말씀을 읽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오던 우리가 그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면 성령이 나를 완전히 이끌어 가시는 능력을 덧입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행착오하지 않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가다가 실족하지 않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쭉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녀가 가다가 그래, 다 통과 의례니까 다 절차니까 넘어도 져야 돼 이러면서 그래, 이제 넘어질 때가 됐구나, 이제 넘어졌구나, 잘 넘어졌다 이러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안 넘어지기를 바라고 안 넘어질 수 있도록 옆에서 손을 잡아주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잘 기억해야 돼요. 어렸을 때는 걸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다리에 힘이 나고 잘 먹잖아요. 말씀을 잘 듣잖아요. 그럼 몸에 힘이 붙어요. 근데 몸에 힘이 붙는다고 갑자기 걷는 것도 아니에요. 붙잡고 일어났다가 바들바들 떨다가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부모님이 손을 잡아주면 서툴게 조금씩 걸어요. 그리고 내가 걸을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나는 걸을 수 있구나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면 부모님이 손을 잡아주지 않아도 자기 혼자 걸음을 뗍니다. 처음에는 서툴러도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그 걸음을 옮겨가게 되는 것이죠. 나중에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이 말씀을 잘 먹어요. 잘 들어요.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게 걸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때부터는 그 손을 잡아주지 않아도 걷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나 걷고 싶으니까, 나 걸을 수 있다고 했으니까, 지난번에 잡아줬을 때 잘 걸었으니까 오늘도 손 잡아달라고 계속 손 달라고 손 달라고 손 달라고 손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이 걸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그것을 허락하시고, 야, 내 기도가 응답이 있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 마음 가운데 나를 떠나지 않으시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 그 믿음을 가지고 걷는 것입니다. 그러면 걷게도 되고 뛰게도 되고 다른 사람을 붙잡아 줄 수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도가 어떻게 해요? 나 지난번에 잡아줬을 때 잘 걸었으니까 손 주세요. 걷고 싶으니까. 저 걸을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다고요. 손을 달라고요. 손 달라고요. <laughs> 손 달라고요. 그럼 주님이 손을 주세요, 안 주세요? 안 주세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난 기도 응답이 없어. 하나님, 나는 내 기도 안 들어주셔. 나 혼자 맨날 기도하는 것 같아.
그럼 주님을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셨던 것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는 은혜였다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들이 뭔가를 하지 않고 있었어도 하나님이 그 앗수르를, 메대를 일으키시고 바벨론을 일으키셔서 멸망시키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을 붙잡고 일어서십시오. 입을 열어서 하나님, 나는 연약한 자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이제 하나님 걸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뛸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붙잡아주고 일으켜줄 수 있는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면 하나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나타내는, 이제 우리를 통하여 그렇게 행하셨던 그 능력을 나를 통하여 나타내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성령님의 동역자입니다. 성령님은 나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이루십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아멘 가지고는 주일날, 아유, 지난주에 목사님 해프닝이었어. 그냥 뭐 아멘 하라고 그러시더니 또 원래 자리로 돌아왔어. 안 돼요. 오늘부터 훈련을 계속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와 함께 동역하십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나를 강타하십니다. 내 자아를 쪼개버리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지금 내 머릿속에 있는 이럴 거야, 저럴 거야. 여러분, 내가 입을 열어 선포할 때 그것을 주님이 다 어떻게 하세요? 물리쳐 버리실 거예요. 물리쳐 버리실 거예요. 주여라고 우리가 부를 때 주님께서 성령으로 강타하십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나훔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믿음으로 알게 될 때에 주님께서 그 믿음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주님 아버지 앞에 패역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나훔을 통하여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 앗수르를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오늘 하나님, 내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역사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성령님이 나를 통하여 역사하실 것들을 믿고 신뢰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 더 이상 내 안에 있지 않도록 입을 열어 아멘으로 받겠습니다. 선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할 때에 오늘 지영자 권사님 오늘 1시에 입관하게 되는데 우리 12시 40분에 교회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한 공동체로 부름받아서 하나님 형제보다 어찌 보면 더 친밀하게 이 마지막 때를 함께 지켜주고 하나님 아버지 그 유가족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기도함으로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그 유가족들 한 사람도 연약하거나 한 사람도 믿음 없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구원을 우리로 인하여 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의 마음으로 위로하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성령으로 우리를 강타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에 골몰한 것으로 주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지 못하는 일 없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달라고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